어, 이게 어떠한 원인으로 인해서 후신경이 기능이 떨어진다고 볼게요. 혹은 기능을 막아버린다고 볼게요. 예를 들어서 뭐 코 내부에 이런 용종이나 폴립, 이런 부종이 있어서 신경 경로를 막는다거나, 비염이 생겨서 코 점막이 부어가지고 막는다거나, 혹은 어, 어떤 원인으로든 이런 것들이 건강도가 떨어지고 이런 순환, 신경 순환을 막게 되면 점점 예를 들어서 이 손신경이라고 해볼게요. 여기를 계속 눌러서 막게 되면 손이 마비가 되고 결국에는 순환이 안 돼서 여기가 기능이 떨어지고 어, 썩어버릴 수도 있겠죠. 사실 그냥 극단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코도 마찬가지예요. 압박이 되고 영양 공급이 계속 이렇게 안 되게 된다면 기능이 떨어지고 냄새를 처음엔 좀 못 맡는 것뿐만이 아니라 나중에는 퇴화가 발생하고 뇌 기능 혹은 인지 기능, 기억력 이런 데까지 영향을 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실제로는 이 경로상에서 막히는 게 생겼을 때 후신경 그리고 후신경과 연관이 되는 다른 기능들까지 이렇게 떨어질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